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문득 생각나서 Jace 학생 카드가 골고루 추가가 되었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그 부분을 조금 추가를 할 건데 아마도 이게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다 들어갔는데 예를 들어 이제 단어적으로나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긴 했는데 didn't는 몇 개 들어갔거든요. 그죠? Want to도 몇 개 들어갔어요. 근데 what do you가 안 들어갔어요. 지금 그죠? 없어요. What do you mean by bottle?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 전 단계에 원래 들어가면 좋을 만한 것을 하나 추가를 하려고 하는데 what do you 패턴이 없는 거죠, 지금. 그래서 what do you 패턴을 좀 넣어주려고 합니다. What do you <clears throat> eat?
What do you eat? What do you eat?
당신은 무엇을 먹나요? 이렇게 되겠죠? 이런 문장이고 그 다음에 What do you 글쎄요. 뭘 하지 평소에? What do you 뭘 하지 평소에? Drink?
What do you drink?
이렇게 나오겠죠? What do you 또 뭐가 들어가지? 한 세 개 정도만 줘도 괜찮습니다. 일단 What do you see? 이렇게 해서 당신은 무엇을 보나요? 이렇게 돼서 이제 What do you see가 완성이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평소 시제이기 때문에 평소라는 거에 대한 인지가 없어요.
What do you see?
학생이 지금 제가 생각할 때 한국인 대부분 이게 없어요. 인지가. 그래서 거기에 대한 거를 조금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죠. 여기잖아요. 왜냐면 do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What do you로 물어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조금 강조를 해주고 싶어요. 평소 시제, 저는 현재 시제라고 안 부릅니다. 왜냐면 현재 시제라고 하면 학생들이 헷갈려요. 현재 진행형이랑 현재 시제, 평소, 현재 시제랑 헷갈리기 때문에 평소 시제라고 부르는 게 맞아요, 원래. 애초에 언어적으로 정의가 잘못돼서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평생 고통받아요. 그래서 이것도 평소에 그렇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 강조를 해줄 생각이고 그 다음에 지금 들어갔어야 될 게 does 플러스 동사 원형에 대한 것들은 들어갔거든요. 근데 문제는 다른 것들에 대한 것들이 약간 안 들어갔어요. 주어가 뭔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그림 카드로 들어갔어요. 5개 정도 들어갔을 것이고, 그 다음에 안 들어간 게 이제 보도록 하죠. 주어는 무엇인가? 이런 게 있습니다. 주어는 무엇이냐고 묻는다면은 문장에서 동사를 행하는 명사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명사는 무엇인가? 동사는 무엇인가? 그쵸? 가장 간단한 개념부터 들어가야죠. 동사는 무엇인가가 나와야겠죠? 동사는 무엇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동사는 일반 동사가 있어요. 비동사가 있어요. 동작을 나타내는 단어가 되겠죠. 한국어로 따지면 뭐뭐 하다인데 비동사는 am, are, is가 있고, 어떻게 표현해주면 좋을까? 납득이 가장 쉬운 방식이 나는, 누구은, 해당하는 이렇게 써주면 좀 그렇거든요. 한국어랑 영어랑 완전 일치하지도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돼. 왜냐면은 나는 먹는다 하면은 이 는이 비동사라고 생각해서 I am it이라고 영작을 하거든. 이게 한국인들이 하는 영작의 문제점인데요. 애매하다. 정확히 일치하는 부분이 없어서 이걸 납득시키기에는 비동사. 내가 어떻다. 내가 누구다. 를 말할 때 쓰는 동사예요. 그래서 그것은 am, are, is가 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예를 주자면은 예를 주죠.
무엇을 먹다라는 eat가 있겠죠. 무엇을 차다라는 kick이 있겠죠. 무엇을, 아, 그래. 어떠한 동작으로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그 보여지지 않는 동작도 가능하다는 거를 think로 잡아야겠다. 생각하다. 그리고 이건 또한 자동사라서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무엇을이라고는 하지 않아요. 비동사는 내가 어떻게, 내가 누구다, 어떻다와 내가 누구다를 말할 때 쓰는 동사이고, 예를 따지자면은 I, 나는 키가 크다 라고 친다면 I am tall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녀는 누구다 라는 게 돼야겠죠? 선생님이다 라는 게 나온다면은 she is a teacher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비동사 부분에 강조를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동사 부분이 어느 정도 이해될 수 있는 형태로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이게 충분한지 잠깐만 생각을 해보죠. 일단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그림 카드를 몇 개 만들어 둘까 합니다. 지금 이런 걸 얼마나 다져놓느냐에 따라서 다음 시간에 아이가 출발선을 얼마나 좀 이렇게 제 수업의 목표 지점에 당겨올 수 있느냐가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긴 해요. 사실 초반 작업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게 뭔지를 알아야죠, 보고. 그 다음에 동사의 두 갈래에 대해서도 정확히 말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게 뭘 나타내는 단어인지를 알아야죠. 그리고 eat를 보고 뭐뭐를 먹다라고 알아내야 되고, 똑같은 케이스로 뭐뭐를 차다가 kick이라는 것도 알아야 되고, 뭔가 잘못됐는데, 그죠? 잘못됐죠. 차다가 없네.
내가 이걸 했는데 아까 사라졌나 봐요. Think는 생각하다, 생각하다는 think가 되죠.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겠다. 이게 template을 만들어서 쓰기도 하는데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받아들이는 방식이 다 약간씩 달라요. 그렇다고 지금 이 방식으로 받아들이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이걸 만드는 건 아닌데 학생을 생각하고 만들다 보면은 확실히 만들어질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건 존재하더라고요. 어떻다라는 형용사와 아, 저거 이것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정확히 명시를 해주는 게 더 낫다. 여기에서 어떻다가 형용사예요. 그리고 내가 누구다는 명사야. 이렇게 넣어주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게 연장될 때 그때 필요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이 형용사고 그렇다면 여기에서 형용사로 나올 때 얘네들은 색깔 구분을 해주도록 할게요. 색깔을 형용사는 저는 초록색을 쓰는 편이에요. 나중에 이런 거 구분 잘 안 될 때 명사는 파란색을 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색깔 구분으로 조금씩 잡아주는 게 좋다. 이렇게 됩니다. 색깔을 지금부터 잡아줄까 그냥? 지금부터 잡아줄게요. 색깔 전부 다. 그러면은 동사는 빨간색 쓸 거예요, 저희. 동작도 빨간색으로 씁니다. eat도 빨간색, kick도 빨간색, think도 빨간색, teacher는 파란색, 그죠? I도 파란색, she도 파란색, am은 빨간색, 이것도 빨간색. 관사 들어간 거 없고, 네, 이게 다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색깔 구분 조금씩 해줄 거예요. 동사는 빨간색, 명사는 파란색, 형용사는 초록색. 얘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색깔 구분. 구동사에 대한 개념 배울 때는 나중에 또 다르게 접근해야 되는데 일단은 동사 개념부터 좀 확립을 시켜놓는 게 좋겠죠. 내가 어떻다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형용사야 이게. 내가 누구다가 뭔지를 알아야지 명사예요. 동사에 몇 개 있다? 세 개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 가렸을 때 다 스스로 알아낼 수 있어야 되고, 나는 키가 크다. 영작 가능해야 돼요. 그리고 영작이 안 되는 거를 제가 숙제에서 본다면 그러면은 왜 안 되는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tall이라는 단어를 모른다면 tall을 추가를 해줘야 돼요. 무언가 하나를 제대로 배워내기 위한 준비가 안 돼 있다면 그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시켜주는 게 맞다. 이렇게 해서 하나 가리고 보여주는 식으로 카드를 생성을 했고요. 이건 지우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건 마쳤어요. 이제 동사 그림 카드 편성 이건 마쳤고 필요한 게 뭐냐면은 명사 그림 카드 편성, 형용사 그림 카드 편성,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 다만 너무 많이 미리 줘서 정작 필요한 걸 못 꺼내 먹는 상황이 나오진 않도록 순차적으로.
최소치만 주도록 노력. 이게 맞아요. 새 카드가 끊기면 안 되는데 그렇다고 새 카드가 너무 많이 차도 문제예요. 그거 좀 유념하면서 갈 건데 지금 몇 개죠? 이러면은 솔직히 지금 새 카드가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스텝 보면은 46이잖아요. 5개씩 먹는다고 해도 35개 먹으면은 수업 때 추가하는 거를 나중에 먹기 애매해질 수도 있어서 여기서부터 좀 자제하겠습니다.